저는 사실 이제 장래 희망이 옛날부터 이게 <laughs> 아니 이게
에이, 그건 좀 이상. 얘기가 좀 다른데? 안녕하세요, 헬프미 닥터입니다. 어, 오늘은 치과계에서 굉장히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는 개성 있는 치과의사 두 분을 모시고 저희가 얘기를 해볼게요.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해주시겠어요?
안녕하세요. 저는 치과의사 최순호라고 하고요. 삼 주 딱 지나고 사 주차를 맡고 있습니다.
그 블로그 이름이 뭐였죠?
<laughs> 지금 들어오시면은 그걸 찾기가 힘들어요.
음.
예전에는 랩돌이 치과의사라고 해가지고 제가 대학교 때 <laughs> 랩을 했던, 네, 힙합 전사 시절.
힙돌이.
축제 때 봤던 것 같아요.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치과의사 이재일이고요. 지금은 뭐 맛집, 육아, 여행 등등 상당히 다양한 약간 잡블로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<laughs>
어, 그때 우리가 만약 의료인이 되고 싶었다라고 하면 그때 왜 굳이 의대를 안 가고 치대로 갔는가?
저는 사실 이제 장래 희망이 옛날부터 치과의사였어요. 이게 <laughs> 아니 이게 제가 중학교 때 중학교 때 미술 시간에 약간 명함 만들기 같은 게 있어요.
에이, 그건 좀 이상. 얘기가 좀 다른데? 그래요? 어,
장래 희망에 대해서. 근데 저는 그때 그 명함이 아직도 있어요. 치과의사 이재일. 장래 희망이 치과의사였으니까 사실 그 당시 이제 수능을 보고 나서는 약간 점수에 맞춰서 뭐 의대도 넣긴 했지만 사실 꿈이 치과의사였기 때문에 저는 이제 치대 쪽으로 오게 되었고, 그래서 결국 꿈을 이뤘죠.
그렇죠. 음.
저는 치과를 선택을 한 게 사실 고등학생 때 저는 꿈이 막 명확하진 않아가지고 이제 수능을 보게 됐고, 그러다가 이제 재수를 하면서 사실 성적이 전 진짜 많이 올랐어요.
음. 음. 음.
일단 점수가 높으니까 이제 어른들은 이과 계열이면 다들 의대 치대 말씀하시고, 그러다가 저는 사촌 매형분이 피부과를 하세요.
음. 그렇죠. 네.
그때가 이제 제가 수능을 봤을 때가 이천육 년도? 육 년도?
이천육 년도.
그때 피부과도 좋았지만 임플란트 덕분에 치과가 아주 좋았을 때죠.
그렇죠. 음.
그랬더니 이제 피부과 매형이 치대가 너무 좋아 보이는 거야.
아, 그렇죠.
아,
네.
그래서 어, 피부과 형이 그 정도로 말할 정도면 치대 진짜 좋구나.
음.
<laughs> 네, 저는 사실 그렇게 왔어요. 뭐 진학을 했는데 다행히 지금은 되게 만족해요. 안 맞았으면 되게 힘들었겠죠.
치과대학에서 이제 생활을 하다가 이제 졸업을 하잖아요. 두 분이 이제 전공을 선택을 해서 수련을 받으셨거든요.
네.
외과 전공이시고 그리고 치주과 전공.
네.
외과 전공을 왜 했어요?
Full name으로 말하면 구강 악안면 외과인데, 악안면 외과.
구강 악안면 외과.
구강이 입이고 악안면이 턱이랑 얼굴.
그렇죠. 네.
근데 이게 제가 한 이유는 치과에서 하다 보면 보통 이제 임플란트 같은 거에 좀 관심이 많았는데 학창 시절에는 그거를 조금 접할 수 있는 기회도 적고, 나중에 이제 선배들 얘기 들어오면 페이 닥터 할 때 나가서 뭐 그런 걸 따로 전공을 안 하면 경험해보기 쉽지 않다, 뭐 그런 얘기도 많이 있었고요.
음.
그리고 뭐 제가 이제 구강악안면 외과를 해서 느낀 점은 아무래도 막 양악 수술을 하고 구강암 수술을 하고 대학교 와서 좀 거친 케이스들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일단 일반적인 치과 치료, 진료, 예, 이런 것들은 조금 더 편안하게 약간 좀 거침없이 좀 더 꼼꼼하게 뭐 잘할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.
음.
예.
음,
그런 게 좀 장점이었던 것 같아요. 예.
맞아요. 치주과는 왜 하셨어요?
저도 이제 치-, 치대를 진학하고 나서 보니까 치과라는 게 저는 어떤 약간 종합예술 같거든요.
어, 음,
예술적인 측면도 필요하고, 그러니까 손기술도 필요하고, 어떤 의학적인 지식도 필요하고.
랩도 해야 되고.
제가 이렇게 치대 생활을 하다 보니까 저는 약간 좀 메디컬적인 그런 거를 조금 더 좋아한다라고 생각이 드-, 들었어요.
음, 음,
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기공을 하고 뭔가 이렇게 치아를 이쁘게 만들고 그런 것도 뭐 나쁘진 않았는데, 어쨌든 간에 질환을 치료하는 게 더 재밌다라는 생각을 했고, 이제 수술하는 대로 가야겠다.
음, 음, 음.
그렇게 해서 치주과를 선택을 하게 됐죠.
근데 아, 내가 수련을 받아도 이런 과 말고 다른 과를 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이제 그런 생각이 들진 않았어요.
네, 뭐 구강외과가 이제 약간 치과 중에서도 그나마 메디컬에 가장 좀 가까운, 약간 더 많이 접할 수 있는 과다 보니까 대학병원에 있을 때는 사실 메디컬 쪽이랑도 되게 많이 협진을 하고 막 그랬었어요.
그쵸. 네.
그러다 보니까 뭐 저는 그래도 치과가 더 맞는 것 같아요.
어, <laughs> 다행이네요.
<laughs> 예.
<laughs> 저 같은 경우에는 미련이 되게 좀 많이 남는 편인데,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질환을 치료를 하고 뭔가 전, 전신에 대한 그런 걸 컨트롤하고 그런 부분들이 치과에서는 다소 부족하다라고 느껴져서 아직도 제 성향은 조금 그런 쪽에 더 맞지 않나?
음, 그쵸. 음, 음, 음,
음.
하지만은 치과 내에서 잘 찾아간 것 같아요.
그쵸. 치주과에서는 그런 것도 많이 다루긴 하니까.
네.
음.